뚜벅이 학생, 직장인 모두 주목! 대중교통비를 많게는 절반까지 환급해주는 K-패스가 오는 5월부터 시행됩니다. 서울시의 기후동행카드도 서비스를 시작해 교통비 지원의 선택지가 다양해졌습니다. 대중교통 이용 유형에 따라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식을 고르면 되겠는데요. 자, 어떤 카드가 더 나을지 고민되시죠? 일단 서울시민이 아니라면 기후동행카드는 당장 사용하기 어렵습니다. K-패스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쓸 수 있을 걸로 기대되는데 이 기후동행카드는 서울 내 사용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. 4월부터 김포를 시작으로 인천 등 수도권 지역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은 있어도 아직 그 외 지역으로의 확대는 어려울 것으로 전망됩니다. 자, 다음으로 대중교통 이용 횟수입니다. 서울시민인데 한 달 대중교통 횟수가 40회를 넘어간다면 기후동행카드가, 그렇지 않다면 K-패스가 낫습니다. 두 카드의 성격이 조금 다르기 때문인데요. 사용한 금액에 따라 돌려주는 K-패스와 달리 기후동행카드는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월 6만 2천 원짜리 정기권입니다. 이때 이용 횟수 기준이 월 40회라 이보다 덜 탄다면 기후동행카드를 이용하지 않는 게 오히려 합리적일 수 있는 거죠. 이외에도 지하철 신분당선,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등을 이용한다면 이때도 K-패스가 이득입니다. 기후동행카드는 신분당선, GTX 등과 연계하지 않기 때문인데요. 요약해보자면 서울 내 지역에서 한 달에 대중교통을 40회 이상 이용하는 서울시민이라면 기후동행카드가, 그렇지 않다면 K-패스가 유리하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올 상반기 중으로 더 경기패스, 인천 아이패스 등도 도입될 예정이니까요. 각각의 혜택과 내 교통 패턴 잘 따져서 최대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SN뉴스였습니다.